자, 오늘 네, 일본 야구입니다. 어, 일본 야구 총 오늘 다섯 경기 어, 코멘트 분석할 거고, 자, 어제 어, 조합이 두 개 나갔죠. 예, 오릭스가 어저께 틀리면서 어, 어저께 올킬은 안 됐고, 오릭스 일 마엔승 롯데자이언츠 승 조합은 오릭스가 이제 지면서 조합이 안 됐고, 케이티 전반승 요코하마 승 삼 점 이 배 예, 하나 적중입니다. 아, 올킬 조금 아까웠고, 그 다음에 이제 메이저리그, 어, 메이저리그는 제가 이제 애슬레틱스 승 그리고 클리브랜드 승 드렸는데, 아, 올 시즌에 바이비가 형님들 힘드네요. 예. 바이비 올라오는 경기는 그래도 클리브랜드 줄만한데 바이비 좀 안 좋네. 어, 그래서 클리브랜드가 패배하면서 어, 애슬레, 애슬레틱스 조합은 어, 안 됐고, 피츠버그 성이랑, 승이랑 뉴욕 양키스 언더, 예, 어저께 이 점 팔 배 들어왔습니다. 와, 오늘 피츠버그 승이랑 뉴욕 양키스 언더 적어도 형님들 개똥줄 조합이었거든. 피츠버그 일 대 영으로 이겼고, 그 다음에 뉴욕 양키스 육 회에 형님들 구 점 났는데 점 오, 어, 점 오 언더 났어요. 육 회에 구 점 났거든. 구 점 오였거든. 어, 육 회에 구 점이 나버렸어. 초반에 뭐 엄청나게 주자 나갔는데 점수 못 넣으면서 사람들이 와, 이거 언더 쉽게 먹겠다 생각했었는데 갑자기 점수 났거든. 그래가지고 거의 오버 나는 각이었는데 육 회 이제부터 구 회까지 한 점도 못 내면서 다행스럽게도 뉴욕 양키스 언더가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어, 일본 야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하루는 백 개, 그 다음에 십 일 형님들 패키지 오백 개 할인하고 있으니까 오백 개로 십 일 패키지 형님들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경기는 어, 히로시마 그리고 한신 타이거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한신의 선발은 무라카미 쇼키, 그리고 어, 히로시마의 선발은 마사토 모리시타입니다. 어, 형님 어제 요코하마 롯데승 코멘트 샤샷. 아, 그렇게 하면 뭐 뽀찌나 뭐 데이터를 구매 안 하고 어저께 퀵뷰도 줬는데. <laughs> 어, 참. 자, 무라카미 쇼키가 올 시즌에 세 경기 나와서 삼 승. 무라카미 쇼키가 오히려 형님들 사이키보다도 조금 더 형님들 출발이 좋죠. 어, 시작이 너무 좋고 이십 점 이 이닝 동안 사자책점, 방어율이 일 점 칠사고 이십 이닝 동안 피안타를 열세 개밖에 맞지 않았어요. 그 반면에 이십 이닝 던지면서 탈삼진이 열아홉 개입니다. 무라카미 쇼키 세부 기록까지 봐도 형님들 지금 일본 우완들 중에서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정말로. 약간 한신에서 진짜 에이스로 도약을 완벽하게 하고 있는 게 어, 무라카미 쇼키다. 무라카미 쇼키 형님들 너무 괜찮고 어, 올 시즌 히로시마 상대로 한 경기 나왔습니다. 예, 한 경기 나와서 팔 점 이 이닝의 무실점, 사 피안타 칠 삼진, 방어율이 영 점 영영. 히로시마 상대로도 좋았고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히로시마 상대로 항상 강했습니다. 예, 작년에도 히로시마 상대로 어, 이 점 일구에 그리고 어, 재작년, 어, 재작년에도 이 점 삼공 히로시마 상대로 좋았고, 무라카미 쇼키가 히로시마 원정을 갔을 때는 조금 좋지 못했는데 오늘은 한신 홈이죠. 예, 홈에서의 한신, 그 다음에 히로시마 상대 무라카미 쇼키 홈 피칭이 엄청나게 좋, 어, 좋다. 원정에서는 어, 삼 점대 던지고 있었는데 이 년 동안, 근데 어, 이 년 동안 홈에서는 히로시마 상대로 일 점 삼삼, 일 점 칠칠, 일 점대 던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라카미 쇼키가 어, 고시엔 구장에 히로시마를 불러들여 가지고는 상당히 피칭이 좋다. 어, 괜찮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사토 모리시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시즌 세 경기 나와서 이 승 일 패, 이십일 이닝 동안 사 자책점, 방어율이 일 점 칠일, 어, 십이 피안타, 탈삼진 열일곱 개. 오늘 이 마사토 모리시타, 무라카미 쇼키 진짜로 어, 진짜로 형님들 투수 매치업이 야무지긴 하죠. 자, 한신 상대로는 어, 올 시즌에 칠 이닝 이 실점 경기가 있고, 작년에 한신 상대로 세 경기 나와서 방어율이 일 점 일삼이에요. 너무 좋고, 어, 원래 이 마사토 모리시타가 홈에서 형님들 피칭이 좋기로 유명하거든. 근데 원정에서 마사토 모리시타는 살짝 불안한 느낌이 있긴 한데, 뭐 작년에 보면 한신 원정에서 구 이닝 일 실점 경기가 있고, 어, 그냥 좋아요. 예, 한신 상대로 홈 원정 가리지 않고 나쁘지 않습니다. 어, 나쁘지 않고, 어, 솔직히 투수만 봤을 때는 너무 엄대엄 대결이기는 하죠, 이 경기는. 어, 언더요. 일단 한번 보자. 어저께 한신이 일단 어제 한신이 형님들 완전히 핵전쟁하고 왔지. 어, 어저께 핵전쟁 해갖고 결국에는 츠카모토 홈런 치면서 어저께 승리 거뒀는데 최근 다섯 경기에서의 타율이 삼 할 사 리. 어, 방망이 한신 최근 다섯 경기에서 잘 치고 있고, 그 다음에 히로시마도 형님들 방망이를 잘 치고 있는데 얘네들이 원정에서의 방망이가 많이 안 좋아요. 얘들이 홈에서의 공격력은 최근 다섯 경기 홈 공격력이 타율이 삼 할 일 푼이야. 근데 히로시마 원정 최근 다섯 경기 타율을 보면 일 할 육 푼 팔 리예요. 히로시마가 원정에서의 방망이가 진짜 약해요. 정말로. 자, 그래서 원정에서도 이 모리시타가 살짝 약한 느낌을 살짝은 주긴 하거든. 근데 이제 홈 원정 방망이로 봤을 때 히로시마 원정 방망이가 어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 자, 형님들, 제가 볼 때는 이까지 봤을 때, 자, 승패 같은 경우에는 한신승이 조금 더 좋아 보이기는 해요. 어, 한신승이 좋아 보이는 이유는 히로시마 원정 방망이가 기록적으로 너무 좋지 못하다. 홈에서는 삼 할대를 육박하게 방망이를 치지만 원정에서는 일 할대 중반. 어, 방망이가 원정에서 너무 좋지 못하고, 어, 그리고 솔직히 지금 현재 방망이만 봤을 때는 한신이 조금 더 나아 보이기는 합니다. 어, 한신. 한신이 홈에서의 방망이가 조금 더 괜찮기 때문에 어, 그래도 형님들 한신승이 또 홈이고 하니까 조금 더 괜찮아 보이는 건 맞고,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오 점 형님들 언더 가기에는 조금 불안하죠. 어, 한신구장에 그 다음에 흙이기 때문에 불규칙 바운드라던가 변수가 좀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구장에서의 경기. 어, 솔직히 언더 가기에는 어렵다. 사 점 오 점이라면 오버 쪽에 확률이 있는 게 맞고, 저는 이 경기가 어, 일 무도 괜찮을 겁니다. 일 무. 지금 모리시타, 어, 무라카미 이 둘이 지금 뭐 투수들끼리의 신경전도 어마어마한 그런 대결에 어, 언제든지 제가 볼 때는 접전인 경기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일 무도 어, 충분히 가져갈 만한 매치업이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이기든 간에 어차피 일 점 차 승부만 나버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승 일 패 일 무도 내가 볼 때는 답이 있다. 어, 저는 그렇게 조금 생각이 듭니다. 한신 마헨 이런 거까지는 어, 솔직히 좀 어려울 것 같고, 마헨 접근하기엔 좀 어려워요. 이건 안 되고, 어, 저는 무종도 접근할 수 있다. 어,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데이터는 어, 이것도 데이터 요거 분석 방송 끝나는 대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받으실 분들은 미리미리 후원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니혼햄이랑 오릭스. 일 무도 가능성 있어요. 일 무. 자, 오늘 오릭스의 선발은 쿠리아렌, 그리고 어, 니혼햄의 선발은 기타야마 겐지입니다. 아, 이틀 연속 형님들 제가 오릭스를 봤는데, 아, 오릭스가 세이부한테 일격당하면서 아, 좀 상처를 저희한테 입히기는 했죠. 오릭스가 잘 나가다가 세이부한테 일격당하면서 지금 어, 좀 좋지 못하고, 그리고 이 오릭스 형님들 어저께 제가 오릭스 일 마엔을 줬거든요. 아, 우리 또 에프비 복귀 백 개 감사합니다. 야, 근데 어저께 오릭스 형님들 내가 오릭스 일 마인을 줬는데 이게 진짜 얼마나 열받냐면, 어저께 오릭스가 형님들 십일 안, 십일 안타 일 홈런 치고 삼 대 이로 졌어요. 이거 존나 열받아요. 아니, 안타 열한 개에 홈런 나왔는데 졌어. 그 반면에 아, 이 진짜 나 좀, 아, 이건 좀 아니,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든다. 진짜로. 어저께 많이 아쉬웠고, 자, 오늘 쿠리 아렌인데, 아렌이 지금 오릭스로 이적하고 난 뒤에 너무 좋죠. 세 경기 나와서 이 승, 그 다음에 이십이 이닝 동안 삼 실점, 방어율이 일 점 이삼. 와, 나는 조금 걱정했는데 쿠리 아렌이 오릭스로 와서 더 잘 던지고 있기는 합니다. 최근에 라쿠텐 상대로 팔 이닝 무실점, 니혼햄 상대로 팔 이닝 일 실점 경기 있고, 올 시즌 니혼햄 상대로도 한 경기 나와서 상당히 잘 던지긴 했어요. 원정이긴 했는데 오늘은 홈이고. 자, 니혼햄 선발은 아이고 오늘 또 괜찮은 선발이죠. 이 승 기타야마 겐지 십일 이닝 동안 일 자책점, 방어율이 영 점 팔이에 최근에 라쿠텐 소프트뱅크 상대로 육 이닝 무실점 오 이닝 일 실점 하면서 기타야마 겐지 잘 던집니다. 예, 우완 운영도 좋고 제구도 좋고 기타야마 겐지 나쁘지 않습니다. 이 선수가.
자, 기타야마 겐지 선발이고, 기타야마 겐지가 올 시즌 어, 오릭스 상대로는 한 번도 던지지 않았다. 어, 요즘은 어, 니오넴 기타야마 겐지 괜찮은 부분이긴 하죠. 자, 오릭스가 아, 지금 이 연패, 그리고 어, 니오넴이 지금 페이스가 별로 안 좋아요. 니오넴 방망이도 지금 안 터지고 있고 어저께 하루 휴식 취하고 나오기는 했는데, 아, 니오넴 방망이도 지금 솔직히 안 좋지. 어, 좀 아쉬운 거는 이 경기 형님도 오 점 오 점이 아니라 육 점 오 점 나왔으면 사실은 진짜 언더 한번 찔러보고 싶은데 이거 오 점 오 점이야. 아, 오 점 오 점은 형님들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이거 언오버 가기에는. 어, 오릭스가 역배, 어, 니오넴이 정배. 거의 뭐 배당은 비슷비슷하긴 한데 사실은 오늘 이 경기는 좀 어려운 경기이기는 합니다. 아니, 쿠리 아렌이 이 오릭스 상대로 올 시즌에 한 경기 잘 던지긴 했는데, 아, 아, 그 쿠리, 아, 오릭스가 아니, 쿠리 아니 저기 니오넴 상대로 잘 던지긴 했는데, 니에는 니오넴이 어쨌든 간에 아렌을 두 번째 만나는 거거든 이거. 그래서 아렌이 점수를 조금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좀 열려 있어요. 첫 번째 상대했을 때는 못, 쳤, 못 쳤지만 두 번째는 조금 익숙하긴 하니까. 아, 승패도 형님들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음, 이 경기. 아, 오릭스를, 오릭스 역배 가기에도 조금, 아, 형님들 이 경기 진짜 어렵기는 하네요. 아, 오릭스 역배. 지금 니오넴이 방망이가 너무 안 되니까 어쨌든 어제 지긴 했지만 오릭스 방망이 나쁘지 않았고 오릭스 역배가 가능해 보이고, 형님들 저는 이 경기도 일 무가 가능해 보이는데요. 저는 어 오릭스 역배승에 요 경기도 형님들 저는 일 무가 가능해 보이기는 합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언더는 가기 힘들 것 같아요. 저는 오버 쪽이 오 점 오 점이면 맞는 것 같고, 요 경기도 일 무가 가능해 보인다. 형님 코멘트 야무지죠? 자, 다음 경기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지바롯데 라쿠텐.
자, 오늘 라쿠텐 선발은 어, 하야카와고 지바롯데 선발은 오스틴 보스. 하야카와 세 경기 나와서 일 승 일 패, 십팔 점 이 이닝 동안 육 자책, 방어율이 이 점 팔구에 올 시즌 지바 상대로 한 경기 나와서 칠 이닝 이 실점 잘 던진 경기 있습니다. 어, 지바 상대로 칠 이닝 이 실점 원정에서 좋았는데 오늘 홈 경기고요. 하야카와는 형님들 이 홈 원정 기록이 되게 좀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홈에서의 기록이 좀 더 좋아, 하야카와가. 근데 지바 상대로 원정에서 잘 던지고 네, 오늘 또 홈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뭐 하야카와도 뭐 그냥 어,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 그 다음에 라쿠텐이 소프트뱅크 보약 먹고 지금 홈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라쿠텐 기세는 형님들 조금 무섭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소뱅 보약 먹었는데 오늘 홈으로 돌아와서 어쨌든 간에 라쿠텐 에이스가 오늘 또 등판하는 날이기 때문에 뭔가 형님들 라쿠텐 어 좀 이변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좀 느낌이 있긴 합니다. 오늘 뭐 배당도 라쿠텐이 정배니까. 자, 지바롯데 오스틴 보스 두 경기 나와갖고 일 패, 구 이닝 동안 칠 실점, 구 이닝 동안 십사 피안타, 어, 방어율이 칠 점 공공. 예, 오스틴 보스 진짜 별로 좋지 못하고요. 올 시즌 라쿠텐 상대로 한 경기 나와서 일 패, 사 이닝 동안 삼 실점. 어. 근데 이 사 이닝 동안 삼 실점 한 경기가 형님들 이 원정이 아니라, 아, 저기 자기네들 홈에서 얘가 라쿠텐 상대로 힘들었거든. 근데 오늘 라쿠텐 원정, 이 라쿠텐 원정에서의 첫 등판이야, 보스가. 이거 형님들 존나 불안하죠. 지금 두 경기 나와가지고도 잘 못 던지고 있는데 얘가 라쿠텐 또 상대로 털린 적이 있고 오늘 또 원정에서 첫 번째 경기이기 때문에 뭔가 많이 불안해 보이기는 합니다. 지바롯데도 지금 방망이 엄청 못 치고 있다가 어저께 하루 휴식하고 나오는 건데 지바롯데 방망이 솔직히 믿지 못하고 오스틴 보스 좋지 못하고 그 다음에 라쿠텐이 보약 먹어가지고 분위기까지 올라와 있고, 아 뭔가 형님들 지바롯데 보기에는 지금 라쿠텐은 뭔가 딱딱 잘 들어맞고 있는 느낌이 있기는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요 경기는 오늘 솔직히 말해서 저는 라쿠텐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홈에서 에이스 등판에 보약 먹고 왔고 지바롯데 상황 좋지 못하고 그 다음에 오스틴 보스도 문제 많고, 저는 라쿠텐 승부고요, 이 경기.
자, 육 점 오 점인데 육 점 오 점이면 형님들 이 경기 아 모르겠네요. 오스틴 보스가 어떻게 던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바 롯데가 어저께 하루 쉬면서 불펜의 휴식이 있었기 때문에 간당간당하게 형님들 육 점 오 점이면 언더각 정도 봐도 되는 경기이긴 합니다. 예, 이게 뭐 오버 나든 언더 나든 딱 육 점 오 점에 물릴 경기라고 생각이 들긴 한데 어, 그래도 언더 고민은 해볼 수 있다. 어, 저는 그렇게 조금 느껴집니다. 라쿠텐 승 언더 정도만 보고 예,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자, 소뱅이 형님들 어 병신 삽질하고 앉아있는데 오늘 아리하라 코헤이 세 경기 나와서 이 패, 십칠 이닝 동안 십육 자책, 십칠 이닝 동안 이십사 피안타, 방어율이 팔 점 사칠. 무슨 이런 쓰레기 새끼가 다 있나요? 올 시즌 세이부 상대로 한 경기 나와서 삼 점 일 이닝 동안 육 실점, 방어율이 십육 점 이공. 아리하라 코헤이는 이제 소프트뱅크의 에이스라는 이야기를 하면 안 될 정도로 정말 최악 중에 최악입니다. 정말로. 자, 세이부 선발은 오늘 이마이 세 경기 나와서 일 승 일 패에 이십사 이닝 동안 이 자책점, 십삼 피안타, 방어율이 영 점 칠오고 올 시즌 소프트뱅크 상대로 칠 이닝 무실점 경기도 있고 칠 이닝 동안 탈삼진 열 개 잡았어요. 더구나 오늘 형님들 또 베루나돔 어, 세이부의 홈이거든. 여러가지 상황을 봤을 때 이거 형님들 솔직히 소프트뱅크 가기 좀 어렵습니다. 예, 소뱅 가기 좀 어렵고 원래 아리하라 코헤이가 어, 세이부 상대로는 원래는 기록이 되게 괜찮은데 올 시즌 기록만 봤을 때는 아리하라 코헤이 못 간다. 어, 세이부가 지금 생각보다 올 시즌 방망이를 잘 칩니다. 얘네들이. 원래 세이부 하면 방망이 되게 못 치는 이미지가 있는데 올 시즌에 방망이 잘 치고 원래 세이부 언더가 진짜 꿀인데 올 시즌은 세이부 언더 별로 꿀 아니야. 어, 세이부 방망이 잘 치고 있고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하면서 팀 타율이 삼 할 구 리. 세이부 진짜 좀 괜찮다. 요런 페이스라고 하면 이마이 던지는 경기 솔직히 형님들 과감하게 세이부 건드려도 될 것 같거든요. 저는 형님들 이 경기 세이부 역배 보겠습니다.
어, 세이부 역배승에 이 경기 오 점 오 점인데 솔직히 아리하라 코헤이 형님들 요즘에 야구하는 거 보면 이 경기 언더 죽어도 못 가죠. 예, 언더 못 갑니다. 오버 보고 어, 요 경기 형님들 언더 가지 마세요. 오 점 오 점 언더는 안 가는 게 맞습니다. 이 아리하라 터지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 나는 요 경기는 세이부 역배 정, 어, 역배 정도만 저는 보는 게 현명해 보이기는 합니다. 자, 마지막 경기 일 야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요미우리 그리고 야쿠르트. 자, 이 경기는 형님들 좀 괜찮은 게 뭐냐면 오늘 이 경기는 조금 과감하게 한번 도전을 해봐도 좀 괜찮은 경기이기는 해. 일단은 이 야쿠르트라는 팀이 불펜이 형님들 좀 문제인 팀이잖아. 알고 계시죠? 어, 야쿠르트가 어, 얘네들이 이 불펜이 문제인데 어제도 결국에는 연장 가갖고 홈런 맞으면서 한신한테 패배, 요코하마한테도 최근에 사 대 오. 얘들 지금 불펜이 많이 없는데 불펜 경기 가가지고 경기 져버리면 야쿠르트 다음날 경기 운영이 잘 안 돼요. 얘네들이 불펜 투수 depth가 너무 약한 애들이기 때문에 어제처럼 한신한테 패배하고 나면 얘네들이 다음 경기가 존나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 야쿠르트는 일단 경기 시작 전부터 되게 불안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오가와 야스히로 올 시즌 한 경기 나와서 구 이닝 무실점 이 피안타 완봉 히로시마 상대로. 어, 와, 근데 홈 경기 히로시마 상대로 구 이닝 무실점 이 피안타는 좀 지리기는 하는데, 어, 작년에 이 친구가 요미우리 상대로 너무 안 좋았죠. 두 경기에 이 패, 어, 십 이닝 동안 구 실점 하면서 방어율이 팔 점 일공이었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이 친구가 요미우리 상대로는 약했습니다. 최근에 구 이닝 완봉 경기가 있는데, 어, 잘 던졌죠. 잘 던졌는데, 아, 근데 이게 오가와가 진짜 또 똑같이 구 이닝 무실점 경기 던지지 않는 한 뭔가 야쿠르트 형님들 좀 위험해 보이는 느낌이 저는 있습니다. 오늘 경기. 자, 요미우리 아카호시. 역시 얘네는 형님 잘 보세요. 아카호시는 작년에 얘가 좀 아쉬웠긴 했는데 아카호시는 선발 경험을 받으면 받을수록 얘는 강해질 거야. 완전히 선발 유형의 투수인데 작년에 막 땜빵 선발 올라오고 불펜 쓰고 하는 바람에 아카호시가 솔직히 일 년 날렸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어, 좀 아쉬웠지. 작년에 선발 로테이션 계속 돌 수 있었으면 아카호시 얘가 졸라 성장했을 투수이기는 합니다.
근데 어, 올 시즌에는 선발 지금 계속 잘 기회를 받고 있고 세 경기 나와서 일 승 이 패인데 열네 경기 나와서 사 자책점, 방어율이 이 점 일이. 아카호시 얘 잘 던집니다. 얘 형님 괜찮습니다. 아카호시. 작년에 야쿠르트 상대로 오 점 이칠 좋지 못했는데 그 전년도 그 이천이십삼 년도 아카호시 잘 던질 때 야쿠르트 상대로 방어율이 일 점 삼팔이에요. 작년에는 어느 팀이랑 붙어도 아카호시가 별로 안 좋았어. 근데 얘 형님 좀 근본 있다. 나는 아카호시가 형님들 존나 근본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제가 볼 때는. 어, 불펜 싸움에서는 어저께 한신한테 경기 후반부에 뒤지면서 오늘 야쿠르트는 진짜 오가와 야스히로가 길게 던져주지 않는 한 투수 힘 차이에서는 요미우리한테 이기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미우리는 아카호시가 오가와 야스히로랑 비슷하게만 경기 끌고 가줘도 경기 후반에는 확실히 야쿠르트보다는 요미우리가 강해 보이긴 합니다. 이 경기는. 자, 이 경기 칠 점 오 점이 나왔어요. 어, 오가와 야스히로 그리고 아카호시 매치업에 요미우리 불펜까지 계산을 해보면 요거 칠 점 오 점이면 언더를 저는 한번 볼만한 것 같습니다. 칠 점 오 점이면 언더. 어, 저 언더 한번 보고요. 일단 이거 이제 주력으로 넣어갈지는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저는, 어, 오늘 요 경기는 요미우리 승 보겠습니다. 네, 요미우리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본 야구 어, 메이지 신구구장 맞다. 자, 일 년은 오늘 여기까지. 바로 구경 가도록 할게요. 물 한 잔만 먹을게.